이 토종닭인데 압력솥에 30분을 미리 쪄주셔가지고 되게 부드럽네요. 뭐 저희가 생각하는 전혀 그 토종닭에 질기고 막 그런 게 없네요. 저는 맛만 봐도 사실 알 수 있는 게 저희 어머님은 닭도리탕 하실 때 고추장만 쓰세요. 확실히 고추장 말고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사장님!
된장하고요.
된장.
약간 달달한 맛이 나는 배 과수원이 있는데 배를 따서 매실 엑기스처럼 배로 엑기스를 만들고요.
네. 네.
청국자가 들어갑니다.
아, 어쩐지 이게 고추장으로만 할 수 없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그 토종닭이라서 그냥 드시면 싱겁습니다.
네. 네.
국물 먼저 맛보신 다음에 고기 찢어서 수저로.
아, 예. 아, 이게 사장님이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요. 그 토종닭이라 닭 안에 약간 스며드는 그런 소스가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국물이랑 같이 떠먹으니까 그 확실히 채워주네요. 그냥 매콤한 닭도리탕이 아니라 된장도 들어가고 배즙 엑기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뭔가 달짝지근하면서도 그 된장의 특유의 그 고소함이랑 고추장의 이제 매콤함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조화가. 아, 사장님, 그리고 저 아까 메뉴 보다가 궁금한 게 될 수 있으면 TV에 나오지 않겠습니다가 문구가 왜 있는 거죠?
네. 그 단골 손님들한테 항의를 많이 받았어요.
왜요?
줄 서서 기다려서 먹어야 된다고 저희 어머니가 이제 하시는 말씀이 할머니 때부터 어려울 때일수록 단골이 먹여 살려준다고 단골 손님 접대 소홀하게 하면 안 된다고.
네. 아, 대대로. 네. 아, 단골 손님들을 위해서. 근데 저희 이거 방송 나가면 이게 아, 예, 감사합니다.
우리 딸내미가 팬이라고.
아, 예? 아, 진짜로요?
네, 화장한다니까.
아, 그럼요. 아, 그럼요, 그럼요. 사장님, 근데 절대 여기 뭐 방송 보시고 여기 오셔가지고 후회를 절대 안 하실 것 같아요. 진짜 말 그대로 줄 서서 드실 것 같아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사장님, 그리고 저희 소주 한 병만. 네. 아, 근데 진짜 소주가 생각이 나네요, 이게. 그리고 제가 닭도리인 만큼 맛있게 먹는 비법. 저는 항상 김치를 같이 얹어서 먹거든요. 김치를 여기다가 들어갑니다.
저는 사실 매운 거에 좀 약하거든요. 근데 제가 먹을 정도의 매콤함이랑 된장의 그 고소함이랑 데이트 오셨을 때 여자분이 이제 매운 거 못 드시면 이건 안성맞춤이에요. 맛있는 데는 TV에 굳이 안 나와도 소문을 타고 사람들이 오거든요. 근데 제가 아는 분들만 해도 이민호 선배님, 조진웅 선배님, 김태호 선배님이 여기 단골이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역시 맛있는 집은 입소문을 타고 다 이렇게 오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입소문 탈만한 음식입니다, 진짜로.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이 국물이랑 이렇게 먹는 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허영만 작가님도 즐겨 찾는 곳이에요.
아, 진짜로요?
그 정도.
허영만 선생님도 여기 오시는 거면 정말 인정 중에 인정을 받은 거죠, 그죠? 정말 여러분, 제가 여기다가 저희 회사 전화번호 적어둘 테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만약 후회하시고 뭐야 이거 맛 없는데 그럼 거기 전화하십시오. 제가 아니다, 전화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아니.
Delicious Life Olive.